안녕하세요. 1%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비트토렌트 되겠습니다. 비트토렌트. 야, 비트토렌트 지금 어마어마하게 잘 올라가지고 있는데요. 제가 요 구간 지지받아주고 올라갈 확률 99.9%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미 올라가고 나서는 말이에요. 아니란 얘기죠. 이미 영상을 찍어놓고 밑으로 떨어질 때, 남들은 다 올라갈 때 얘기하지만 전 떨어질 때 말씀드린다는 거죠. 한번 들어보실까요? 지난번 영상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거기에 대한 신빙성, 근거까지도 말씀드려놨는데 한번 들어보시자면, 비트토렌트가 최근에서 밑으로 뛰었고, 그래서 요 초록되면 눌리고 나서 다시 한번 올라가거든요. 제가 요 구간을 또 찝어드렸어요. 요 구간까지 정말 찝어드렸고 거기에 대한 근거까지 전부 다 말씀드렸는데 뭐라고 말씀드렸죠? 자, 더군다나 이렇게 추세를 보시면 요 초록색 선 보이시죠? 1년선이거든요. 자, 1년 추세선을 밑으로 깔고 가고 있고 더군다나 거기에 거래량까지 붙어줬기 때문에 요 구간까지 왔다고 하면 정말 너무나 좋은 매수 찬스다라고 말씀 다 드려놨어요. 그죠? 1년선을 이렇게 강력한 거래량과 돌파했다. 그렇게 되면 눌리고 나서 다시 한번 올라갈 확률이 거의 99.8%다. 떨어질 때 말씀드려놨다는 거죠. 몇 프로? 99.8%. 귀신같이 올라가지 않습니까? 귀신같이. 그죠? 이런 것들이 바로 경험치고 여러분들께 저의 경험치를 전부 다 나눠드린다는 거예요. 그죠? 너무나 신기하실 겁니다. 신기하실 거고, 여기에 대한 근거 한번 잠깐 말씀드리자면 뭐겠습니까? 그렇죠. 거래량이죠. 거래량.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거래량이 터져주고 제가 말씀드린 요 핵심 지표 돌파함과 동시에 새로운 추세를 이끌어냈다. 즉 박스를 만들어냈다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한번 요 지점에 온다고 하면 요 지점을 깨면 정말 너무나 좋은 매수 찬스, 그리고 나서 좋은 기회만 있다고 하면 미친듯이 반등할 확률 몇 프로? 99.8%. 그죠? 제가 이런 부분을 여러분께, 이런 경험치들 여러분들께 지금 공개 영상으로 유튜브니까 무료로 전부 다 가능한 거잖아요. 전부 다 드리고 있고 지금 34.2%, 34.2% 0.001444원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중요한 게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그리고 현재 모습 어디까지 날아갈 것인가, 거기에 대한 분석 한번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그 전에 먼저 거시적인 흐름 한번 알아보지 않을 수가 없겠죠. 비트코인 같이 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이 같이 올라줬기 때문에 우리 비트토렌트도 같이 올라준 거거든요. 자, 비트코인 잠깐 보시면 역시나 고가권, 제가 위 고가 찍어놓고 아래 저가 요 라인 피보나치 라인 전부 다 그어드렸어요. 그래서 이 중간가 6천만 원 라인까지는 무난히 올 것이다. 무난히 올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요 라인도 언제 말씀드렸다? 자, 떨어질 때 5,500만 원 요 언저리 찍으면서 사람들이 이젠 손절해야 되느냐 라고 할 때, 재료 소멸이다, 손절해야 된다 라고 모든 사람들이 외칠 때 그때 말씀드린다는 거죠. 아니다, 모아야 된다. 이 구간은 사야 되는 구간이다. 왜? 기본적으로 고래들의 매수세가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는 구간인데 이런 곳에 손절하지 말라는 거죠. 만약에 나는 비트코인 꼴도 보기 싫어, 난 이 가운데 값에 있다 하더라도 더 이상 하기 싫어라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손절하더라도 반드시 이렇게 반등 줄 때, 요럴 때 정리하시라는 거죠. 요럴 때. 그죠? 절대로 꼭지점을 털려가지고 고래들 좋은 짓 하지 말라 이겁니다.
지금 현재 추세 너무나 좋습니다. 현재 추세 너무나 좋고 지금 좋은 박스 잘 돌파해 줬지만 추가적으로 이 고가권 6,300만 원 넘어주지 못하면 큰 의미는 없어요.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위아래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만들어줄 거라고. 아직 거래대금도 그렇게 유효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그동안의 매도 물량 압박으로 작용했던 GBTC의 물량이 많이 해소된 점, 그리고 충분히 바닥을 다지면서 올라온 점, 이 점 등을 통해서 고가권의 매물대를 계속 소화해줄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그래서 당분간은 위아래로 횡보하면서 우리가 진짜 찐상승 볼 때는 언제입니까? 바로 이 고가권 돌파하면서 거래량이 어마어마하게 실릴 때, 그때부터 새로운 박스 상단으로 올라가는지 그걸 지켜보셔야겠죠. 지금은 계속 추세 지켜봐야 된다 이겁니다. 자세하게 보신다면 지금 일봉상 30일선 계속해서 시간 조정으로 스멀스멀 올라온 다음에 다시 한번 돌파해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 6천만 원대 라인을 조금 더 공고히 해주고 있다 정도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비트토렌트로 와서 지금 일봉 차트인데요. 일봉 차트에서는 결국은 1, 2원, 1, 3원 지지받아주고 지금 1, 4원까지 날아갔습니다. 그죠? 이 또한 굉장한 의미가 있다. 정확한 상승 N자 파동 아니겠습니까? 그죠? 이런 N자 파동이 중요한 의미를 갖는 거, 수직으로 상승한다 자체가 이미 올라가려고 하는 매수세가 굉장히 강하다는 거예요. 굉장히 강한 거고, 이렇게 수직으로 상승하다 보면 앞에 있는 매물대를 정통으로 쳐 맞을 수밖에 없는데, 이 매물대를 정통으로 쳐 맞고도 올라가겠다는 자체가 제대로 된 2차 파동을 의미한다는 거죠. 더군다나 이 2차 파동을 좀 더 공고히 해주는 것 역시나 거래대금이죠. 거래량이 어마어마하게 터지고 있다. 자, 월봉 차트 한번 보실게요. 월봉 차트 보시면 자, 지금 1사원인데 너무나 작습니다. 아니 10배 올라도 이 정도밖에 안 돼요. 0.014원. 그죠? 그런데 비트코인 지금 잠깐 전고점도 아니죠. 그럼 최근에 있었던 고가권 6천만 원 언저리 조금만 올라갔는데도 지금 이 모양으로 지금 난리가 납니다. 그렇다면 우리 비트코인이 7천만 원, 그리고 8천만 원, 그리고 반감기 이후부터 1억까지 날아간다면 비트토렌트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 가격은 진짜 다시 못 올 그런 저점대다 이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제가 멀리 이 종목의 끼를 같이 또 보시라고 말씀 다 드리고 있습니다. 자, 주봉 차트 보실게요. 주봉 차트 보시면 어떻죠? 이렇게 지금 밑에 바닥권 너무나 잘 잡아주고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즉 고가권에 터뜨려줬던 요 거래 대금만큼 지금 위쪽에 터져줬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찐 상승 중에 하나다, 찐 바닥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린 거고, 지금 바닥 잡아주고 지금 매물대도 자세하게 보신다면 매물대도 바닥권에 지금 상당히 많이 포진되어 있는 걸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즉 이 고가권의 매물대는 지금 많이 남아있지가 않다. 지금 여기 있는 매물대가 많다. 지금 매물대 다 잡았으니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다라는 건데, 여기에 대해서 제가 전부 다 항상 그래서 공부, 공부 항상 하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특히나 코인판은 사기꾼들이 너무나도 많다 이거죠. 너무나도 많아요. 여러분들 돈을 노리는 그런 사기꾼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그런 분들께 속지 않고 가지려면 공부를 하셔야 된다 이겁니다. 자, 이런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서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자, PDF 파일 전부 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잖아요. 그죠? 지금도 공부라고 하니까 막, 아, 너무나도 싫다, 벌써부터 머리가 지끈지끈 거린다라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 너무나 쉬워요. 일단 두 가지만 아시면 됩니다. 큰 틀에서 제가 PDF 파일에서 전부 다 정리해 놨지만 크게 어떤 거다? 추세.
추세가 중요하다. 추세. 지금 1년선 쫙 지나가고 있고, 그죠? 그리고 지지저항, 지지저항. 자, 이러한 곳들 어마어마하게 거래대금 실어주면서 올라가 준 곳, 이러한 곳이 바로 지지저항, 맥점이 되는 그런 라인이라는 거죠. 자, 이렇게 맥점이 되는 라인을 뚫어주기 굉장히 힘들었잖아요. 뚫어주기 힘든 곳을 어마어마하게 미친 듯 뚫어줬다라고 하는 건 뭡니까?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어마어마하게 지지 받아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뚫을 때는 뚫기 힘든 저항이었지만 뚫어주고 나서는 지지가 된다. 자, 우리네 인생과도 좀 비슷하지 않겠습니까? 자, 어떠한 역경 고난 뚫을 땐 너무나 힘들었어요. 뚫을 땐 너무나 힘들었는데 한번 뚫고 나니까 그게 우리 삶을 지탱해주는 한 원동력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젊을 때 고생은 사서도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자, 코인 트레이딩에 있어서 저는 여러분들께 작은 돈을 계속해서 연습도 해보시고 다양한 분석도 해보시라 이거죠. 근데 이런 걸 지난 차트 가지고 계속 얘기하는 것도 별로 의미가 없어요. 항상 살아있는 차트 가지고 현재 모양을 가지고 우리가 항상 예측해보고 거기에 대한 시나리오 짜는 게 굉장히 의미가 있는데, 제가 그래서 모든 교육자를 전부 싹 다 드리고 있고 어떤 식으로 좀 도움드리면 좋을까? 거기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코인 투자 바이블 PDF 자료 지금 구독자분들께 전부 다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왜? 채널 성장 위해서. 자, 유튜브니까 여러분들께 이렇게 유료로 했던 이런 자료들조차도 전부 다 제가 드릴 수가 있다는 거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차트, 거래량, 수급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봐야 될 것들이 있어요. 이제 차트 패턴이라든가 그리고 보조지표 어떤 걸 쓰면 좋을지에 대해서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추세와 지지 저항이다. 자, 여기에 대해서 실제 안 주는 거 아니냐, 난 이렇게 보냈더니 준 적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 요즘에 유튜브 시장을 잘 모르시는 거죠. 요즘에 유튜브 구독자분들의 수준을 잘 모르는 거예요. 요즘 시대가 어느 시대입니까? 구독자분들의 수준도 상당히 높아지기 때문에 준다고 했으면 정말 줘야 된다는 거죠. 저는 이런 거 전부 다 드리면서 대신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꼭 눌러주시고요. 실제 없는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데 이렇게 자료 전부 싹 다 있습니다. 저 이동평균선에 관련된 내용들, 분석들 전부 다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전부 다 받아가셔가지고 잘 사용하시면 된다 이거죠. 이거 받아가시는 방법은 위에 번호 보이시죠? 010-2703-1271로 PDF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이 PDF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너무 어렵게 공부하실 필요 없고 제가 여러분들 딱 알기 쉽게 간단하게 한 120장 정도 정리를 해놨어요. 어떤 분들은 너무 간단하게 막 한 장, 두 장 이렇게 적어 놓더라고요. 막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런 것들은 종이 쪼가리니까 의미도 없어요. 그래도 100장 정도는 돼야. 그렇게 많지도 않거든요. 여러분들 쭉 읽어보시면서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차트상의 지지저항 전부 다 맥점 가져가시라는 거죠. 자, 다시 돌아와서 자, 비트토렌트 이제 시작이랍니다. 이제 재반등장에서 이렇게 N자형으로 어마어마한 시세를 줬다라는 자체가 찐상승 중에 하나다. 거래대금도 최근에 터진 것과 거의 비슷하게 터졌다 라는 건데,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시간봉을 한번 보실게요. 시간봉을 조금 자세히 보신다면, 자, 역시나 시간봉 360선 위쪽으로 쭉 타면서 저항 맞고 지금 떨어지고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지지저항, 이동평균선 요 정도만 아셔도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전혀 지장 없는데, 자, 코인 선물 쪽에서 너무나 작은 파동에 막 배율 100배씩 때려가지고 먹으려다 보니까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막 작도를 복잡하게 하면서 여러분들 헷갈리게 한다는 거죠. 절대 그러실 필요 없고, 기본적으로 제가 요 라인들 굉장히 지지점 맥점 왔다라고 말씀드린 이유 하나입니다. 추세죠. 추세가 기본적으로 이제 돌릴 때가 왔어요. 기간 조정 충분히 됐기 때문에 제가 타이밍 곧 올 것이다. 여기보다 밑으로 떨어지면 오히려 너무나 좋은 기회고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린 거고, 특히나 요 지점 맥점 잘 보세요. 떨어지려고 할 때 다시 잡아 올려주고, 떨어지려고 할 때 다시 한번 잡아 올려주고, 그죠? 이 145이 그만큼 괜찮은 0014가 굉장히 중요한 라인대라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밑바닥에서 올라갈 땐 또 중요한 저항 구간이 된다라는 거고, 요 라인에서 모아가신 분들 지금 30% 수익 잘 나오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요 145대를 다시 한번 뚫어주고 나서 지지받아주는 이러한 매물대 형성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죠? 거래대금도 조금 더 빵빵하게 터져야 돼요. 그래야 요 자체가 좀 단단하게 의미가 있어질 것이고, 하지만 저가권 바닥 지금 제대로 형성했고 거길 뚫어줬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잘 지지받아주고 올라갈지에 대해서 우리가 판단만 잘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죠? 비트토렌트 이제 겨우 0.0014입니다. 0.0014. 이게 1원만 되더라도 얼마입니까? 1원만 되더라도. 그죠? 정말 여러분들 천문학적 부자가 되실 수가 있고, 실제 비트코인에서 10배씩, 100배씩, 1000배씩 올라간 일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다. 지금 현실판에서 벌어지고 있는 어마어마한 일이다라는 거죠. 여기에 대해서 눈을 빨리 뜨지 못하면 남들 다 부자 될 때 손가락 빨면서 결국은 그 고점에서 100배, 1000배 오른 자리에서 추격 매수해가지고 물린다 이거죠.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고, 지금 바닥권에서 비트코인 이제 시작입니다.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부터는 미친듯이 날아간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시죠? 이게 기본적인 비트코인 반감기입니다. 자, 반감기 꼭지점 찍고 나서 밑으로 쭉 빠지고 바닥 잡고 결국은 전고점 돌파. 그죠? 다시 한번 고점 찍고 나서 밑으로 쭉 빠지고 반감기 지난 이후 결국은 전고점 돌파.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쌍바닥 잡아주고 반감기 이후에 결국은 전고점 돌파. 자, 한 번이면 우연일 수 있겠죠. 하지만 네 번이면 필연이다. 단순히 데이터뿐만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수요와 공급을 이해한다 하시더라도 공급이 줄면 수요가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죠? 그렇게 수요가 올라가면 가격은 당연히 올라갈 것이고, 지금 현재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부터 결국은 전고점 돌파라는 거 누구나가 다 예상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다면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께서 사지 못하는 이유 무엇일까요? 그렇죠. 탐욕이죠, 탐욕. 야, 그게 무슨 말이야? 올라간다는데 안 사는 게 왜 탐욕 때문이야? 라고 하신다면 어떻게든 더 짧은 시간 안에 크게 먹어보려고 이것저것 기웃기웃 하다가 결국 개박살 난다 이겁니다. 그죠? 물론 그런 코인들이 있어요. 그렇게 짧게 짧게 먹어야 될 코인들이 있지만 우리 비트토렌트 같은 경우는 그렇게 짧게 끊어먹는 코인이 아니라 이렇게 전고점 돌파할 때 어마어마하게 같이 시세줄 밑에서부터 모아가야 될 그런 코인입니다. 그런 코인. 장기적 코인. 자, 그래서 제가 지금 비트토렌트 너무나 올랐다고 반짝반짝 쉽게 팔지 마시고 지금부터 쭉 모아가시라 이거죠. 제가 이렇게 급등하는 코인들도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런 것들은 제가 다 분석해가지고 시간 없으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다 그날그날 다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자면, 자, 급등 코인 같은 경우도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죠. 하루에 5%에서 10% 정도 먹는 코인들 늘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왜? 시장에 돈이 계속 돌고 돌잖아요. 그래서 한 곳으로 순간적으로 펌핑 쏠리면은 5% 10%는 일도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만 꾸준히 모으셔도 사실은 누적 수익 가능하다 이겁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 제가 급등 코인 하루에 한 종목씩 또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시는 방법 010-2703-1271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주세요. 그러면 제가 매일매일 한 종목씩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보유코인 좀 상담하고 싶으신 분들, 이렇게 비트코인처럼 장기적으로 가져가야 돼, 말아야 돼 라고 하는 부분들, 제가 물론 영상에서도 말씀드리고 있지만 많은 영상 찍다 보니까 조금 시간이 늦어지는 경우들도 있어요. 자, 그런 부분들 좀 즉각적으로 받고 싶다. 날짜와 코인 상담 같이 문자 주시면 즉각적으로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실시간 정보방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 이런 것들 실시간으로 제가 맥점 다 짚어드리는데 같이 매매해보고 싶다, 나는 저런 정보도 얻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 구독, 구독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구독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 톡방 입장 링크 있죠? 링크 다 드리고 있어요. 비공개 링크거든요. 왜냐하면 공개 링크로 했더니 너무나 이것저것 막 장사꾼들 많이 오시고 저희 진짜 구독자님들이 조금 피해를 보신다 이거죠. 그래서 이 구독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실시간 정보방 들어올 수 있는 링크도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VIP 추세 설정 지표 요것도 드리고 있는데 사실 요거 드릴까 말까 고민을 조금 많이 했었어요. 왜냐하면 굉장히 간단하지만 정말 핵심 맥점을 찍는 그런 지표거든요. 잠깐 보시자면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 좀 자세하게 보실게요. 요런 핵심 지나자마자 미친 듯한 상승 나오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서 밑으로 쭉 빠지면 제가 다시 한번 요 지점은 정확한 저항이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역시나 맞고 그대로 쭉 빠지고 있는 모습 보이실 거예요. 요 라인, 요 핵심 지표, 요 보라색 지표가 그 포인트인데 우리 비트토렌트만 그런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 분들, 아무 코인이나 눌러본다 하더라도 이렇게 스택스코인 어떻습니까? 뚫어주고 나니까 지지받아주고 미친 듯이 올라가지 않습니까? 이렇게 추세적 지지 저항을 우리가 찾아낼 수 있다라는 거죠. 이더리움 클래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요 지점, 요 핵심 지표 뚫어주자마자 미친 듯이 날아가고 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지지받아주니까 다시 한번 상승해주는 여력이 된다. 이 핵심 지표 너무나 유용하니까 저희 구독자분들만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요. 아셨죠? 지표, 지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어디로? 010-2703-1271로 지표, 지표라고 문자 주시면 자, 핵심 지표 설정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아셨죠?
자, 다시 비트토렌트로 돌아와서, 자, 비트토렌트 너무나 좋은 모습에서 지금 반등을 잘 줬다. 그죠? 자, 거래대금 실어주고 지금 작게 본다면 N자형 파동, 그리고 크게 본다 하더라도 자, 지금 헤드앤숄더 모양 지지를 잘 잡아줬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요 라인 때 굉장히 의미 있는 구간들을 잘 잡아주면서 찐상승 일어난 것이니까 지금부터는 무조건 지켜보셔야 된다는 거죠. 제가 여기에 대해서 대응 방안도 전부 다 실시간으로 또 말씀드릴 테니까 자료집 필요하신 분들 우선 단기 목표가 전고점까지 잡아놓으시고요. 전고점 잡아놓으시고 요 중요 구간대를 어떻게 뚫어주는지 여기에 대한 핵심 시나리오도 전부 다 적어놨는데 거기에 대해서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비트토렌트 자료집, 비트토렌트 자료집이라고 010-2703-127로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제가 정확하게 찝어드렸던 가격대에서 99.8%라 말씀했던 그러한 상승 나와서 저도 개인적으로 많이 기쁘고, 무엇보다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손해보지 않으시고 이런 곳에 털리지 않으시고 잘 보유함으로써 수익 계속 가져나가실 수 있는 거에 유튜브에 약간 순기능을 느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부터 계속 잘 보시면서 저는 영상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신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